Git conflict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flict가 어떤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는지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도 샘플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user A와 user B가 함께 아담과 하와, 아담과 이브에 대한 스토리를 프로그래밍하는 상황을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remote repository를 노란색 박스로 표시를 했고 예, 주된 branch는 main 또는 마스터라는 이름으로 존재를 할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메인이라고 표기를 했고요. 그리고 아래 방향으로의 화살표는 시간의 흐름을 얘기합니다. user A의 작업 공간, user B의 작업 공간도 별도의 네모 박스로 그려 놓았습니다. 자, 그럼 user A가 처음에 remote repository를 만든 이제 사람이라고 가정하고 만들자마자 본인이 먼저 clone을 했어요. Clone을 받으면 처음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main branch, blank branch를 받게 되겠죠. 거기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user A가 이 개발 그 attitude가 좀 불량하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래서 이 main branch에서 그냥 직접 commit을 해버린 거예요. adam.py라는 파일을 만들었는데 그거를 이제 adam.py라는 이름으로 commit을 해버린 거죠. 어디에다가? 바로 main branch에다가. 물론 자신의 local machine에서만 이루어진 행위이긴 하지만 네, 결코 바람직한 행위가 아니죠. 어쨌든 그렇게 작업을 한 후 그것을 심지어 push까지 해버립니다. 그래서 remote repository에 이제 올라가게 됐습니다. 지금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user B가 때마침 clone을 받아갔습니다. 그래서 clone을 받을 이 시점에 보니 adam.py라는 이 commit이 main branch에 존재했던 것이죠. 그래서 clone을 받자마자 adam.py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user B는 아, 아마도 user A가 아담에 해당하는 초기 작업을 해놨나 보구나 하고 그 내용을 확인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user B는 나는 그럼 Eve에 해당되는 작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따로 branch를 땁니다. 이름은 feature eve라는 이름으로 branch를 따서 그곳에서 모종의 작업을 수행한 후 commit의 이름을 eve.py라고 지었네요. 거의 비슷한 시간대에 user A도 뭔가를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별도의 branch를 땄어요. Branch 이름은 feature adam better라는 이름으로 따놓고 모종의 작업을 수행한 후 commit을 하나 만들었는데 commit은 adam with power라는 이름으로 남겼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user A는 또 다시 실수를 하고 맙니다. 뭐냐면 자신이 작업했던 이 commit을 그냥 main branch에다가 곧장 바로 또 merge를 해버린 것이죠. 원래대로라면 이 merge는 본인이 main branch에 직접 하면 되는 게 아니죠. 그쵸? 이 merge를 하기 전에 이 feature branch에 대해서만 일단 작업을 remote repository로 push를 한 후, 이때 push는 main branch가 아니라 이 feature branch를 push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push를 한 후 이 remote repository에 올라간 이 feature Adam better에 대해서 user B에게 부탁을 해야죠. 네가 관찰해보고 괜찮다고 생각되면 main branch로 merge하는 걸 허락해줘 라고 부탁을 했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merge request 혹은 pull request라고 하죠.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자신의 local branch에, local machine에서 직접 main branch로 merge를 해버립니다. 자, 이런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동안 user B는 꾸준히 자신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ve 처음에 뭔가 작업을 한 다음에 eve.py라는 이름으로 남겼고 그 다음에 또 작업을 더 할 게 있어서 작업 이름을 eve with apple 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commit을 하나 더 남겼습니다. 자, user A는 자신이 작업을 했었던 내용을 main branch로 merge를 한 것을 이제 push를 합니다. 그러면 remote repository에 이 모든 작업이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main branch에 이 adam.py가 있었는데, 이 파일이 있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모종의 작업이 수행됐었잖아요. 그리고 그것이 main branch로 merge가 돼버린 것이 지금 push가 돼서 올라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remote repository에 존재하던 adam.py 파일이 변경된 것입니다. 수정이 일어났겠죠. 이 점이 일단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adam.py 파일은 변경된 거예요. 그럼 이 변경되었다는 이 내역이 지금 user B의 local machine에는 반영이 지금 안 돼 있는 상태이죠. 그런 상태에서 user B는 뭐 아무것도 모른 채 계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user B도 한 가지 실수를 하고 맙니다. 뭐냐면 eve에 대해서 작업을 하기로 땄던 branch인 만큼 이름도 feature eve라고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eve with apple 이라는 작업을 해놓고 나니 아, 이거 아담도 먹었지 해가지고 아담에 대한 그 수정도 여기서 해버리는 것이죠. Adam with apple 이라는 이름으로 commit을 하나 남깁니다. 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user B는 여기서 아담.py라는 파일에 대한 수정 작업을 이 commit에서 했다는 거죠. 즉 위에 있는 요 두 개의 commit은 eve.py 파일에 대한 작업 내용이었고 맨 밑에 있는 요 동그라미 commit은 adam.py에 대해서 수정하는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앞서 얘기한 대로 user B의 local machine 안에서는 원래 adam.py의 내용이 지금 이 remote repository에서의 adam with power라는 것으로 인해서 수정된 그 내용을 담고 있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adam.py 파일을 또 user B가 수정을 해버렸네요. 그럼 이 수정된 내용과 user B가 adam.py를 수정한 내용과 remote repository 상에서 adam.py가 요 commit에 의해서 수정된 내용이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죠. 그렇죠? 지금 이런 불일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user B가 작업을 하던 feature eve branch의 내용을 main branch로 직접 자신이 merge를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그것을 user B에게 merge request를 날리게 될 텐데 그것을 날리기 전에 혹시 remote repository에서의 작업 내용이 자신이 작업하던 feature branch와 뭔가 충돌날 그런 일은 없는지 확인차 pull을 받아볼 수 있을 것이에요. 그러면 이 과정에서 remote repository에서의 main branch에서의 adam.py의 파일과 그리고 user B local machine 안에 있었던 adam.py 파일이 수정된 거 있죠? 바로 이 adam with apple에 의해서 수정된 파일이 다르기 때문에 수정 내용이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 conflict가 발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한번 재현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본 화면은 우분투 리눅스 상에서 VI 에디터를 사용해서 재현을 해본 상태이고요. 현재는 그 우분투 리눅스에서 이 프로젝트, 파이썬 프로젝트라는 이름의 프로젝트가 git으로 관리되고 있고 adam.py 파일과 eve.py 파일이 있고 현재 작업하는 branch는 앞서 예시와 똑같이 feature eve branch가 되겠습니다. 그 작업을 다 마친 상태예요. 그래서 현재 이 보고 있는 이 검은색 창이 user B의 작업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작업 공간상에서 앞서 봤던 대로 adam.py 파일에 대해서 뭔가 수정을 했었던 것이죠. 예, adam with apple이라는 commit으로 수정을 했는데 그 모든 수정을 다 가한 후 git pull을 했습니다. 이때 이제 remote repository의 main branch로부터 pull을 하고 싶다고 이렇게 명시를 해줬어요. 그래서 pull을 받았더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conflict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adam.py 파일에서 발생했다고 표시가 되어 있지요. 그런 후 git status를 해보면 내가 뭔가 다른 수정을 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adam.py라는 이 파일이 뭔가 변경됐어요 라고 표시가 된 걸 알 수 있어요. 이 파일은 내가 user B가 직접 뭔가 수정했기 때문에 이렇게 뜬 게 아니고요. 이 pull을 하는 과정에서 Remote repository로부터 가져온 adam.py 파일과 user B의 local machine에 저장되어 있던 adam.py 파일의 내용이 다르니 pull을 하는 과정에서 에러가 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 conflict죠. 에러. Conflict가 난 그 내용이 이 파일 안에 그대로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파일이 내가 작업하지 않았지만 임의대로 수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수정이 완벽히 다 끝나 있는 게 아니고 그 수정의 마무리는 결국 user B가 직접 해야 해요. 자, 그럼 저 adam.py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코드 안에서 주목을 하시는 부분은 어디냐면 바로 이 14번째 줄과 16번째 줄 그리고 21번째 줄입니다. 여기서 이 14번째 줄부터 이 16번째 줄까지 요 덩어리 부분이 의미하는 게 뭐냐? 요 안에 있는 요 한 줄짜리죠. 지금의 경우에 요 15번째 줄 요 내용이 바로 user B의 local machine에서 수정이 된 내용이야. adam.py 파일에서 이 부분이 수정이 됐었어 라는 것이고요. 16번째 줄부터 21번째 줄까지는 뭐냐면 remote repository 상에서 수정이 되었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위에 있는 내용들은 건들지 않아도 돼. 이것은 remote repository와 local machine 안에 있었던 그 adam.py 파일의 내용이 동일하니 여기는 그냥 무시해도 되는데 이 head부터 시작해서 요 기호까지 요 부분, 요 1번 덩어리라고 부를게요. 1번 덩어리와 그리고 이렇게 2번 덩어리 둘 중에 하나를 네가 선택을 하던지 아니면은 두 개를 잘 짬뽕시켜서 네가 원하는 결과대로 직접 만들어 보렴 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둘 다 하고 싶어요 라고 만약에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둘 다 남겨볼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방금 봤었던 그 메시지들 다 없애버릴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내가 원하지 않았던 줄들은 삭제를 할 수도 있고 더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 수정 작업을 다 마치고 나면 저장하고 에디터를 종료하면 됩니다. 자, 그럼 종료하고 나갔습니다. 그렇게 나간 상태에서 다시 한번 status를 해보면 여전히 수정을 해야 돼 라고 되어 있고요. 내가 이 수정 작업을 다 마쳤다는 것을 이제는 똑같이 add commit 하면 되는 거예요.
자, 네, commit을 했더니 네, feature eve에서 adam.py conflict solved라는 메시지가 뜨네요. 그래서 그렇게 작업한 내용들을 이제 그 feature eve branch를 push까지 다 마친 상태에서 remote repository에 대한 웹페이지 상에서 그래프를 그려본 거예요. commit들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빨간색 선들은 main branch고 녹색 선들은 feature eve branch를 의미합니다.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시간이 흘러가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여기 adam.py를 처음 만들었을 시점에 선이 갈라지고 있죠. feature eve branch가 이 시점에 떨어져 나왔다는 것이고, 작업을 더 수행을 하다가 나중에 pull을 받는 그 과정에서 이 Adam with power라는 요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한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 feature eve branch로 들어가는 쪽 방향으로 해서 화살표로 표시가 되어 있고, 이 과정에서 이 맨 위에 있는 요 표시대로 adam.py에 대한 conflict가 solve 되었다 라고 해서 별도의 commit으로 우리가 기록이 남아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본 것처럼 conflict를 해결할 땐 결국 그 개발자가 직접 그 conflict가 발생한 파일을 열어보고 수정을 해서 애매한 부분들을 해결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conflict가 해결이 될 수 있고, 그리고 conflict가 발생하는 branch는 되도록 자신이 작업하고 있었던 feature branch에서 conflict가 발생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센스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이 conflict가 발생하는 근본 원인이 결국은 remote repository와 local machine에서의 작업 내용의 불일치, branch 사이에서의 작업의 불일치 때문에 발생한다는 것이 이제 기억할 점이 되겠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결국 conflict가 발생한 파일들에 대해서 개발자가 직접 해결을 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작업한 내용을 이 왼쪽 그래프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conflict가 resolution 됐다는 것, conflict가 solve 됐다는 것 자체도 내가 작업은 했지만, 내 branch에서 내가 작업했지만 결국에는 이것을 다른 user에게 merge request를 날리면 그 merge request를 받은 다른 개발자, 내 동료가 그것을 또 검토하게 될 것이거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이 merge할 때 발생했던 conflict에 대한 좀 더 확실한 검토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